다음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새누리당 이상일 후보가 발표한 내용을 잠깐 봤습니다. 박근혜 후보께서 공식 선거운동 22일 동안 전국 101곳을 찾았고 10,000km가 넘는 강행군을 해왔다. 광장, 시장, 노변 어디에서든 유권자와 국민들을 만났다 하는 내용입니다. 여성의 몸으로 쉽지 않은 일정, 살인적인 유세 일정을 소화해내시니라고 박근혜 후보께서 많은 고생하셨을 것 같고, 또 박근혜 후보를 돕는 새누리당 선거대책위원회 분들도 많은 고생하셨습니다. 박근혜 후보와 새누리당 선대위 관계자들의 노고에 격려의 말씀, 위로의 말씀 드립니다. 문재인 후보는 문재인 후보 공식 선거운동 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 좀 하겠습니다. 문재인 후보는 공식 선거운동에 돌입하면서 정책선거라는 대원칙을 지켜나가겠다고 국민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상대 후보와 정당이 아무리 네거티브, 흑색선전, 정쟁을 통한 부당한 공격을 해와도 이에 휘둘리지 않고 단호하게 정책선거 원칙을 지켜왔습니다. 문재인 캠프는 정책선거를 유지하겠다는 후보의 방침에 따라 오전에는 정책행보, 오후에는 지역행보를 해왔고 1일 1정책 발표 원칙을 지켰습니다. 박근혜 후보가 저인망식 선거운동으로 많은 지역, 많은 유세 일정을 잡았다면 문재인 후보는 오전에 1일 1정책 발표를, 오후엔 주요 거점별 전략 행보를 해왔고 광역 단위별 유세 일정을 진행해왔습니다. 이 원칙에 따라서 문재인 후보는 어제까지 정권교체와 새정치를 위한 범국민 선언과 대학 개혁 10대 공약 정책을 발표했고, 마지막까지 관권 개입 선거, NLL 흑색 선전, 불법 선거운동 혼탁 선거에 매달린 박근혜 후보 캠프와 차별화된 행보를 보여줬다는 점에서 국민과의 약속을 지켰다는 뿌듯함을 갖습니다.